전 세계에 단 3점의 표본만 남아있는 진귀한 새 원앙사촌. 1916년 12월 조선과 만주의 야생동물을 조사하고 표본을 채집하기 위해 나가사키에서 배를 타고 부산에 도착한 일본인 동물학자 쿠로다 나가미치 박사는 왜관의 동물박제 상점에 들렀다가 세상에서 처음 보는 한 마리의 오리박제에 매료돼 거금을 주고 구입하고 여행 중이라 우편으로 일본 도쿄의 자택으로 보냈다. 1917년 봄 여행에서 돌아온 그는 즉시 부산에서 손에 넣은 오리 표본을 조사해 세계적 신종 원앙사촌으로 논문을 작성해 발표했다. 그리고 신종 확인차 영국의 오리류 권위자에게 문의하자 이미 1877년 러시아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에서 한 마리가 채집돼 황오리와 청머리오리의 자연교배 잡종으로 1890년 1월 런던 동물학회에 보고된 적이 있다는 의외의 소식을 전해받았다. 하지만 쿠로다 박사는 의문을 갖고 더 조사를 진행했다. 그러던 중 일본 귀족 집안에서 소장하고 있는 옛 동물 사생화에 조선원앙이란 이름으로 조선에서 선물로 전해온 진귀한 새에 살아있을 때 그린 그림을 발견해 같은 새임을 확인했다. 이미 오래전부터 조선에서 진귀한 야생 오리로 살아왔다는 것을 확인한 그는 천운이 따라 1923년 조선에 있는 일본인으로부터 1913년 전북 군산 금강하구에서 포획한 두 마리 중 한 마리의 표본을 입수했는데 성별이 다른 원앙사촌 수컷이었다. 이로써 완벽한 암수 일상의 원앙사촌 표본을 손에 넣은 쿠로다 박사는 1924년 세계적 신종 원앙사촌 암수 논문을 발표해 세계적으로 그의 업적을 인정받게 됐다. 현재 한국산 원앙사촌 암수 일상의 표본은 일본 치바현에 있는 야마시나 조류연구소에 보관돼 있는데 하마터면 불에 타 사라질 뻔한 적도 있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1945년 미국의 일본 도쿄 대공습 때 쿠로다 박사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오직 원앙사촌 암수 표본 2점만 품에 안고 대피소로 피난한 뒤 공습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 보니 폭격을 받고 집이 완전히 불타 사라진 것을 후에 사람들에게 무용담처럼 전했다고 한다. 하마터면 세계에서 가장 진귀한 단 3점의 표본 가운데 한국산 원앙사촌 암수 2점이 영영 사라질 뻔한 것을 구해낸 쿠로다 박사의 열정은 길이 칭송받아야 할 것이다.
1970년대 들어 살아있는 원앙사촌을 찾아 암수 그림을 새겨넣은 그림 엽서를 각국의 언어로 제작 배포하고 확실한 제보에는 미화 $500의 현상금을 주겠다고 세계 각국에 알렸지만 아직 생존을 확신할 수 있는 정보는 받지 못했다. 야생 오리류로는 60cm로 중대형 크기로 수컷 머리에 댕기 깃털, 암컷의 수수하면서도 화려한 몸 깃털 색으로 다른 오리류와 확연히 구분된다. 지금까지 채집과 발견 장소가 바다와 접한 강 하류여서 어쩌면 울산 태화강 하구에서도 예전에 살았을 것으로 즐거운 상상의 나래를 펼쳐본다. 한상훈 박사, 한반도야생동물연구소 소장.